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수문장 다비드 데헤아와 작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맨유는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클럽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골키퍼 중 한 명인 데헤아가 팀을 떠난다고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에릭 텐하흐 감독은 십이 년 동안 오백사십오 번 출전한 팀의 레전드 골키퍼 데헤아의 업적에 경의를 표한다며 그와의 작별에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이어 그가 지닌 경기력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엄청난 능력이라며 그가 팀을 위해 보여준 헌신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데헤아는 십이 년 동안 맨유의 가장 마지막 선을 지키며 알렉스 퍼거슨 경의 마지막 유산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최근 잔실수가 늘어나며 입지가 흔들리던 데헤아는 중요한 경기마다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며 팬들을 실망시키기도 했습니다. 맨유와 데헤아는 몇 차례 협상을 통해 연봉을 대폭 삭감하며 잔류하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진행했으나 끝내 데헤아가 팀을 떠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한편 데헤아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서 계속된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으로 맨유의 전설적인 골키퍼 다비드 데헤아의 맨유 퇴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